국군의 날 그 행사 마친 군 수뇌부들이 몇 사람만 온다고 해서 우리 그 관저에 주거 공간으로 왔잖아요. 그죠? 앉자마자부터 그냥 소주, 소맥 폭탄주를 막 돌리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술 많이 먹었죠? 그날 술 많이 먹지 않았어요? 내 기억에 술 아주 굉장히 많은 잔이 돌아간 것 같은데, 앉자마자. 술 많이 마신 날 아닙니까? 국군의 날이라는 게 군인들의 생일이지 않습니까?
그때 술
뭐 거기서 무슨 뭐 시국 얘기할 그럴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 말씀하시니 제가 지금까지 말을 못했던 부분을 하겠습니다.
네.
제가 한동훈이 얘기 분명히 말씀하셨다고 말씀을 드렸고,
아니 그러니까 국정 운영에 대한 이런 얘기라든지 이런 얘기는 내가 만나면 늘 한다고 그랬잖아요.
이제 한동훈 얘기 분명히 하셨고, 지금까지 제가 안 했던 말씀을 차마 그 말씀을 안 드렸는데, 한동훈이하고 일부 정치인들 일부 호명하시면서 당신 앞에 잡아오라 그랬습니다. 당신이 총으로 죽이겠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차마는 그 말을 여태까지 어느 검찰에 가서도 그 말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전 대통령께서 그 말씀 안 하셨으면 제가 그 얘기 안 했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니 제가 그 얘기까지 마저 드렸습니다. 그리고 앞뒤 상황에서 뭐 비상대권 뭐 이런 부분들 분명히 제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 오늘 뭐 새로운 내용의 진술 참 많이 하시네요. 예? 예, 왜 그런 내용을 왜 그동안에
일부러 그 얘기는 제가 안 하고 있었습니다.